다음 책은 마음의 자석은 지금 다른 집에 있네요. 그래서 이 책으로 가져왔습니다. 아무튼 마음의 자석, 마음의 오류 시리즈 이 두 권 진짜 좋습니다. 이것도. 이거는 쉬워요. 쉽고 좋아하는 사람과의 관계 이런 면에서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여기는 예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해되지 않는 것은 두려움을 일으킨다. 이성의 무의식적인 부분은 응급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단순한 구조로 짜여 있어서 깊이 있게 사고하지는 못한다. 무의식적인 부분에게 감정이란 것은 항상 비슷한 반응을 보여야 한다는 어떤 메시지일 뿐이다. 고통이 나타나면 그 해법으로 우선 후퇴를 제시한다. 후퇴가 여의치 않을 때는 방어를 준비한다. 이 과정이 끝나면 기억으로 저장되어 있다가 앞으로 비슷한 상황에 놓일 때 곧바로 상황을 인식하고 위험을 피한다. 영화를 보고 체험한 것을 기억에 저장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다. 그렇지만 무의식적인 부분은 육체적인 위험이 따르는 고통과 육체적인 위험이 따르지 않는 고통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무의식적인 부분은 이 두 가지를 구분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것이 맡은 과제는 고통을 방지할 수 있도록 조치하는 것뿐이다. 이것의 구조는 매우 단순하기 때문에 이성적인 설명과 고찰로는 대응할 수 없다. 이 부분에 중요한 것은 단 한 가지, 바로 경험뿐이다. 어딘가 아프면 당장 피해야 한다. 매우 단순한 논리다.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은 두려움을 일으킨다. 이성의 일부는 끊임없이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별한다. 어떤 상황이 특별히 중요하다고 판단되면 이성의 무의식적인 부분은 가장 강력한 경보태세를 갖춘다. 육체가 높은 위험에 노출되었다고 이해하는 것이다. 그런 다음 실수를 방지하고 안전 조치를 취하기 위해 모든 것을 동원한다. 극도로 주의를 기울이며 발생할 여지가 있는 상처의 범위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조심조심 발걸음을 내디딘다. 따라서 아픔을 겪어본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에도 골무와 장갑으로 무장하는 것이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두려움을 일으킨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이며 안전하기 위해서는 통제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무의식의 좌우명이다. 원초적 감정인 두려움이라는 베일에 깊숙이 숨어버린 사람은 자신의 삶을 통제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직업으로 살펴보면 이성은 계획과 통제로서 더 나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다. 하지만 인간관계는 연애처럼 감정에 바탕을 두면 매우 위험하다.
타인의 비논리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감정의 변화는 통제 중독 증세가 심한 이성에게 카포테, 투에서 투사가 사용하는 붉은 천처럼 작용한다. 통제 중독인 이성에게 안전이란 결코 없으며 상처와 고통에 대한 위험은 전혀 사라지지 않는다. 타인에게 진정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도무지 알 수 없으며 언제 버림받을지 결탄코 확신할 수 없다. 이것이 두려움을 일으킨다. 그리고 무턱대고 믿지 말고 직접 확인하라. 자신의 내면에서 두려움이 확인되면 두 가지 질문을 하여 관찰자를 가동하라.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지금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러고 나서 두려움의 다섯 가지 근원을 기초로 그 진실성을 확인하라. 사람을 대하듯 두려움을 향해 다음과 같이 질문하라. 일 번. 이것은 분명히 내게 아픔을 줄 것인가? 이 번. 이것은 분명히 내게 위험한 것인가? 삼 번. 정말로 내가 이것을 이해하는가? 사 번. 이것이 정말로 그렇게 중요한가? 오 번. 정말로 내가 이것을 통제해야 하는가? 당신의 관찰자를 활성화하면 흥미로운 대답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예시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목이 아프죠? <laughs> 아무튼 이런 책들이었는데 사실 이 두 가지 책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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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고 이 책도 좋긴 좋아요. 이 책도 좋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또 보여드리면.